안녕하세요. 비고르 바른건강과 함께하게 된 아나운서 박지영입니다. 제가 비고르 바른건강의 발체온기를 촬영 전에 직접 체험을 해봤는데요. 일단 발뿐만이 아니라 몸 전체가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스포츠 아나운서로 활동하다 보니까 이동도 많고 장시간 서 있는 시간이 많은데요. 이 다리를 풀어주면서 혈액순환을 유연하게 해주니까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릴렉스되면서 편안해지더라고요. 분야를 막론하고 주변 운동선수들에게나 또 새로 결혼하는 신혼부부들, 또 부모님들, 뭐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모든 분들께 선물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였습니다. 안마의자와는 또 다르게 자리도 덜 차지하고 콤팩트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. 고민 없이 또 부담 없이 트렌디한 선물로 추천드립니다.